안녕하세요. 장PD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좀 민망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분명히 될 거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제가 제 경험을 바탕으로 되게 부끄러운 이야기일 수도 있고 민망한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은 나눠보려고 합니다. 주제는 치루, 항문 질환이죠. 항문 질환, 치루, 이 농양, 항문 농양 이렇게 되겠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는 저에게도 이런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작년 말에 제가 이 남해 쪽에서 해산물을 엄청 먹다가 간에 뭔가 이렇게 좀 안 좋은 결과가 나타나서 그래서 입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나중에 제가 영상으로 풀 계획이에요. 어찌됐든 그거를 한 두세 달에 걸쳐서 다 회복을 하고 완쾌를 했죠. 심지어는 입원을 했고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었다라는 얘기까지 들었지만 잘 완쾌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완쾌를 하고 나니까 너무 좋잖아요. 그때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몸이 좀 건강하고 컨디션이 좋다고 해서 뭔가를 막 먹거나 평소 안 하던 과음을 한다거나 지나친 운동을 한다거나 그랬을 때 몸이 탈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냥 항상 편안하게 평정심, 어떤 평균적인 활동, 식습관을 계속 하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완쾌됐다는, 이 간이 다 완쾌됐다라는, 회복됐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서 너무 기쁜 나머지 좀 잘 먹지도 않던 매운 음식들을 한 주에 2번이나 먹었어요. 근데 그때 또 바빴어요. 너무 바빠서 매운 걸 먹다 보면은 항상 이 쾌변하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매운 걸 먹으면 왠지 매운 똥을 싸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항문이 이렇게 변을 봤을 때 항문이 좀 뭔가 좀 깔끔한 느낌이 좀 덜했죠. 그런데 또 <laughs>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비데도 쓸까 말까 하던 와중에 비데도 안 쓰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매운 걸 먹고 뭔가 좀 찝찌부리한 느낌, 뭔가 좀 잘 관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찝찌부리한 느낌을 가지고 또 장거리 운전을 하게 됐어요. 근데 장거리 운전을 하면서 제가 등이 이 자동차 의자가 좀 이렇게 따끈따끈하게 할 수 있잖아요. 제가 이제 장거리 운전하면 이제 또 등이 좀 피곤할까봐 히터를 켰어요. 의자 히터를. 그랬더니 저는 이제 명확하게 그렇게 연결을 지었습니다. 저는 의사도 아니고 환자예요. 일반인이고. 의자가 뜨끈뜨끈해져서 엉덩이까지 뜨끈뜨끈해졌는데, 근데 제가 아까 쾌변한 느낌이 아닌 상태였기 때문에 이 항문 쪽에 열을 가하면서 뜨끈뜨끈해지면서 아마 땀구멍이나 뭔가 연결되어 있는 게 있겠죠. 그게 좀 확장이 된 것 같아요.
제가 뒤늦게 알아보니까 몸이 건강할 때는 항문벽과 항문 대변에 약간 기름막 코팅이 돼 있다고 합니다. 건강할 때는 기름 유막 코팅이 돼 있대요. 그리고 항문 벽에도 이렇게 코팅이 돼 있어서 어떤 균이나 이런 게 들어가기 어렵게 이렇게 평상시 몸이 돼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몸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에서 면역력이 저하돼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뜨끈이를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로 이 땀구멍을 열어버렸죠. 뭐 와선? 뭐 이런 용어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돼버리니까 그렇게 장거리 운전을 하고 와서 뭔가 항문이 묵직하기 시작했습니다. 뭐지? 항문이 좀 불편한데? 뭐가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나서 2, 3일을 보내면서 주말이 돼버렸어요. 주말이 되니까 이게 뭔가 딱 확실히 뭔가 좀 뭉치는 느낌이 났어요. 뭉치는 느낌이 났고 그거를 저는 온열 뭐 패드나 이런 걸로 좀 풀어주고자 했죠. 그리고 제가 먹고 있는 건강식품을 통해서 뭔가 좀 해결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월요일이 됐을 때 많이 불편했기 때문에 항문이 많이 불편해서 병원에 갔습니다. 전혀 이 느낌을 찾아봤을 때 병원 방문하기 전에 이게 농양이라는 게 있구나라고 좀 느낄 수 있었고, 병원에 가서 젊은 의사 선생님, 남자 의사 선생님이었어요. 그랬는데 농양이다. 초음파를 찍었더니 농이 많이 깊숙이 좀 들어가 있는 것 같다. 빨리 이건 수술해야 된다. 바로 수술하자! 라고 하시는 거예요. 야, 그때 저는 이제 공포와 이게 뭐냐, 이게 뭐 지금 얼마 전에 퇴원했는데, 얼마 전에 퇴원하고 이제 완쾌하고 병원에서 이제 나와서 그랬는데 또 다시 병원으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어떤 수술이라는 걸 해야 된다는 마음이 너무 무거웠어요. 그리고 그 의사 선생님도 제가 이제 느꼈죠. 너무 이제 한 40대 정도 돼 보시는 의사 선생님이셨는데 뭔가 그냥 수술해야 된다. 뭐 공감을 못 해주는 제 개인적으로는 위로받고 싶고 놀랬으니까 위로받고 싶고 공감해 주셨으면 참 좋았을 건데 실력도 좋으실 것 같은데 그때 저는 너무 무서웠고 바로 수술에 뭐 이 항생제 검사를 해보자라고 막 이렇게 빨리 옷 갈아입고 오라고 이렇게 막 하는 거에 있어서 되게 무서웠기 때문에 여기저기 전화를 하기 시작했죠. 그랬더니 아시는 분들이 아 이렇다 저렇다 뭐 어찌고저찌고 얘기를 하시면서 다른 데도 한번 가보는 걸 한번 또 가보자. 일단은 칼을 대는 것 자체는 아니 그분들은 전혀 이게 어떤 건지 뭐 모르셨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그냥 칼을 대는 것 자체는 최후의 수단으로 하는 게 좋지 않겠냐. 다른 또 병원을 가보자. 근데 제 마음속에도 역시 그 젊은 의사분께서 그냥 수술하자라고만 좀 약간 밀어붙이는 느낌을 들었기 때문에 너무 좀 마음이 무서워서 두 번째 병원을 가게 됩니다.
두 번째 병원을 갔어요. 이미 이제 항문 농양이다라는 거를 들었죠. 그리고 많이 찾아보면서 두 번째 병원에 갔어요. 그랬더니 거기는 나이가 좀 더 있으신 원장님이시고 실력이 좋다라고 이미 알고 있었고 상담을 받았더니 너무 친절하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너무 친절하게 아, 이렇게 돼 있고 쭉 얘기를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거는 수술을 할 수밖에 없다. 항문 농양은 이 항문이 있으면 항문의 옆에 이제 항문 쪽이 치질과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항문 옆에 이렇게 고름이 차서 이게 고름이 빠져나갈 수가 없으니까 얘가 자꾸 괄약근을 하나씩 하나씩 해치고, 그리고 심지어 제가 찾아보니까 이 염증이 고름이 나중에는 뭐 꼬리뼈라든지 이런 데로 가게 되면 더 힘들어진다라는 거를 제가 인터넷을 찾아봐서도 좀 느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되게 친절하게 빨리 할수록 좋다. 괄약근 손상을 최소화하는 게 좋으니까. 그래서 저는 다시 고민을 하고 문 앞에서 병원 앞에 나와서 어떻게 뭐 이거 스케줄 정리 좀 하고 다시 오겠습니다라고 해서 문 앞에서 고민을 했습니다. 아, 수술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것밖에 방법이 없는 것인가? 의사 선생님은 명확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농양은 <laughs> 빼내는 수밖에 없다. 구멍을 뚫어서 수술로 절개를 해서 구멍을 뚫어서 농을 빼내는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저도 문 앞에서 너무 고민을 했지만 어쩔 수 없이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바로 이제 항생제 검사부터 뭐 알러지 검사부터 해서 링겔 꼽고 해서 바로 설명을 듣고 척수마취, 하반신 마취를 한다라고 얘기 듣고 무서웠죠. 생전 처음 해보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입원 수속을 밟고 병원에서 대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척수마취를 하러 갔습니다. 척수마취는 지금 해보고 나서 두 번이나 해봤기 때문에 해보고 나서는 아, 이게 그다지 불편하지 않다. 뭐 걱정은 돼요. 그런데 뭐 아프지 않고 간단하고 불편함은 있지만 뭐 고통과는 좀 괜찮은 것 같다라는, 그렇게 척수마취를 앞두고 계신 분들 제가 조금 위로를 해드릴게요. 척수마취는 이렇게 몸을 세우 자세로 머리도 이렇게 숙이고 무릎도 바짝 올려가지고 몸을 이렇게 동그랗게 휘게 한 다음에 의사 선생님이 이 척추 이렇게 뭐 위치가 있나 봐요. 거기를 이렇게 손톱으로 꾹꾹 표시를 한 다음에 그 손톱으로 꾹꾹 누르는 느낌으로 표시를 하고 나서 그 위치에다가 마취 주사를 넣습니다. 그럼 바로 마취 약이 이렇게 퍼지면서 통증은 거의 없어요. 그리고 이제 하반신이 얼얼해지고 이제 항문 쪽에서 절개 수술을 하기 위해서 항문에다가 이제 뭔가를 이렇게 받침대 같은 거를 넣는 건지 이렇게 좀 막 눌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 좀 눌리지 않게끔 좀 받치고 그리고 절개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은 느낄 수 있지만 통증은 척수 마취가 하반신 마취가 됐기 때문에 전혀 뭐 느끼지 않고 그냥 간단하게 끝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입원실로 오죠. 그리고 이 농이 빠지는 게 막 이렇게 짜기도 해요. 짜면서 보여주시기도 하셨는데 자연스럽게 농이 빠질 수 있게끔 이렇게 뭔가 심지 같은 거를 꽂아놔요. 얇은 플라스틱 같은 심지를 꽂아놔요. 뭐 자동으로 빠지기도 한다는데 신기하게 잘 안 빠지게끔 그 심지를 타고 농이 계속 배출되는 거죠. 진물과 피와 농이 배출이 돼요. 저도 이제 그렇게 해놓고 나왔죠. 이제 의사 선생님이 나름대로 제 괄약근을 보호하기 위해서 조심조심 이렇게 수술을 해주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농 빠지는 관을 만들어 놓고 그렇게 해서 퇴원을 하고 농이 빠지고 나서 이제 주기적으로 검사를 하자라는 상황이 됐고, 그리고 그렇게 농을 빼는데 이제 이걸 달고 제가 또 일을 해야 되잖아요. 일을 하니까 차를 타고 다니고 뭘 해요. 그러다가 이제 한 일주일 지났나요? 그때쯤 이제 심지를 빼도 되겠다. 심지를 뺐어요. 그리고 말씀하시는 게 뭐 처음부터 말씀하셨죠. 이 농양은, 항문 농양은 나중에 치루 검사를 해서 치루 수술까지 하게 됩니다. 거의 한 80%가 치루 수술을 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치루 수술에 대한 압박감이 있었어요. 또 하나, 저는 그렇게 배농을 해놓고 그게 거의 한 5월이었단 말이에요. 6월 말에 해외여행을 비행기를 한 13시간을 타야 되는 그런 일정이 있었던 거죠. 미치는 거죠. 그래서 <laughs> 어쨌든 이걸 빨리 뭔가를 잘 마무리 짓고 해외여행을 가기를 원했는데 이게 심지를 빼니까 이 안에 이제 농이 잘 빠지고 심지가 빠지면 좋은데, 심지를 빼서 얘가 상처가 바로 아물지 않게끔 이렇게 구멍이 있단 말이에요. 이 구멍을 통해서 농이 계속 빠져야 되는데 그 안에서부터 속에서부터 살이 잘 차 오르면 딱히 뭐 치료 수술 안 해도 될 수도 있나 봐요. 근데 대부분 이 농이 찬 주머니가 있으면 계속 거기에 농이 또 찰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렇게 드러내는 이게 치료 수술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걸 보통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어찌됐든 저는 이 관을 빼고 나서 얘가 막혀버린 거예요. <laughs> 끔찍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에버랜드도 차 타고 막 갔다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리를 했죠. 이게 사실 이렇게 배농을 하고 그러면 뭐 나름 좌욕도 잘하고 잘해야 되는데 저는 또 2시간 버스 타고 막 왔다 갔다도 하고 등등을 하다 보니까 이 배농을 하기 위해서 찢어놓은 곳이 막힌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속에서 다시 뭔가 곪고 있구나라는 불편한 느낌이 다시 나기 시작했죠. 끔찍했죠. 바로 병원에 갔습니다. 느낌이 이상하다. 수지 검사로 손가락을 넣어보시고 이렇게 좀 만져보시고 하더니 뭐가 좀 다시 좀 찼네요. 이 구멍, 배출 구멍을 좀 더 좀 더 찢어야 될 것 같다. 국소 마취를 하고 찢자. 야, 여기서부터 저는 다행이다. 그 하반신 마취를 하지 않고 국소 마취로 좀 하면 되겠구나 하고 간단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엎어졌죠. 국소 마취 준비하고. 그리고 나서 국소 마취 이렇게 탁 엎어져 있는데 주사로 이렇게 항문 근처에 마취 주사를 놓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뭐 짜면서 찢으면서 짜면서 이렇게 같이 하신 것 같아요. 진짜 아팠습니다. 국소 마취를 할 때 제가 이 아픔을 이기는 방법 중에 하나는 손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엄지손가락으로 계속 여기 손등을 계속 이렇게 눌렀어요. 여기를 누르면서 여기 손가락들을 누르면서 이 항문 쪽에 있는 통증이 이 손가락을 누르면서 나는 그 통증과 좀 섞여가지고 제가 좀 덜 인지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 어린아이들 주사 맞출 때도 그렇게 우리 딸 주사 맞출 때도 엉덩이 쪽에 신경 안 쓰게끔 제가 막 팔을 이렇게 콕콕콕 찔러주거든요. 주사 맞추는 타이밍에. 그러면 아이가 엉덩이 따끔과 손의 느낌이 혼동돼서 좀 <laughs> 덜 아프단 말이에요. 주사 잘 맞을 수 있죠. 어쨌든 저도 이 국소 마취를 하는데 너무 막, 야, 이건 뭔 이런 아픔이 있나. 되게 막 아픈 거예요. 막 밀고 뜯고 하는 막 이런 느낌? 항문 쪽에서. 그래서 저도 <laughs> 이거를 한 거의 한 5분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걸 막 눌러가면서. 어쨌든 야, 인생 최고의 아픔이었다라는 이제, 하지만 그래도 통증이라는 거는 일시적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 통증도 지나고 나면은 그냥 아, 끝났구나 한단 말이에요. 저 역시도 가볍게 아, 통증이 끝났구나 이렇게 하면서 아, 국소마취로 해서 배농을 다시 해놓고, 이번에는 그게 이제 6월 초였던 것 같아요. 5월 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야, 진짜 이번에는 그 심지를 좀 오래 받고 있자. 이전엔 심지를 좀 빨리 뺐단 말이에요. 심지를 좀 오래 받고 있자 해가지고 여행 가기 전까지, 혹은 여행도 심지를 박은 채로 갈 수 있게끔, 그래서 6월 초에 이제 심지를 받고 심지를 끼고 한 20일 정도를 지냈습니다. 그리고 여행 가기 바로 직전 날에 심지를 빼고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갔다 왔죠. 저는 여행을 갔을 때도 혹시라도 거기에서 또 뭔가 이게 입구가 막혀서 또 농이 차면 어떻게 해야지라는 되게 불안감이 있었어요. 의사 선생님한테도 상담을 했을 때 의사 선생님한테도 뭐 여행 어떻게 취소할까요? 위약금이 막 몇백만 원이었는데 취소할까요? 갈 수 있대요. 가래요. 그리고 예, 힘이 돼주셔가지고 저도 이제 갔죠. 그리고 가기 전날에 뭐라도 이렇게 하나 좀 써주셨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막 이렇게 뭐 써주시더라고요. 혹시 제가 비상사태가 되면은 왜 내가 아픈지 알 수 있게끔. 그리고 거기 가서도 거기 해외에서도 병원이 있으니까 딱 보면은 알 거다.
너무 편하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저는 해외에서 병원 가는 게 되게 쉽지 않을 거라고 느끼고 있는데, 그리고 편하게 얘기해 주셔서 그냥 그래 뭐 잘 되겠지. 내 비상시에 내가 이걸 다시 짜내리라. 구멍이 막히면 다시 내가 구멍을 터트려서 좀 짜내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저는 해외여행을 갔고, 그리고 잘 갔다 왔습니다. 별일 없이. 그리고 나서 이제 갔다 오니까 바로 치루 수술 일정을 잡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다시 또 고민이 시작이 됐죠. 아, 치루 수술 어떻게 하지? 아, 또 검색을 해보니까 치루 수술 이런 거예요. 근데 제가 느꼈던 너무나 친절하셨던 그 상담해 주셨던 원장님, 그때 또 하나의 이제 에피소드가 하나 더 있어요. 그거는 제가 너무 이야기가 길어지니까 2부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농양은 대충 이런 내용으로 왔습니다. 자, 그러면 치루 이야기는 2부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힘내시고요. 저도 너무 지금도 오늘도 아침에 지금 병원을 갔다 왔단 말이에요. 병원 갔다 와서 이제 치루 수술하고 한 2주가 지난 시점인데 진물이 좀 계속 나온다. 그러니까 진물 나오니까 일주일 후에 또 보자. 뭐 염증이나 이런 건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또 느꼈던 그 상황들 또 이야기로 풀어내 드리겠습니다. 오래 서 있으면서 얘기하니까 힘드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